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꼭이요. 꼭꼭꼭.
충남 홍성 광천역. 한 남자를 기다리는 그 여자가 있습니다.
어우, 뭐 씨에프 같네요.
네.
그리고 한 여자를 그리워하는 그 남자도 있네요.
어우, 눈빛 혹시 제 눈빛이 저런가요? 어우.
어, 우리 윤희 언니.
윤희.
오우.
얼마면 되니?
야, 목소리 좋아요.
얼마면 될까?
돈 많아요? 저 돈 필요해요.
열연하고 계시네요.
혹시
네.
진심이에요.
네.
온누리 상품권은 되니?
어, 이게 뭐죠?
꼭 목소리를 그렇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그러면 온누리 상품권은 돼요?
돼요.
성희와 장보러
윤희 가요.
온누리 상품권 손에 들고 충남 홍성 광천시장으로 성희윤이와 장보러 가요.
시장이 오빠랑 엄청 인연이 깊다고 들었어요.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엄청 깊죠? 왜 깊냐면 제가 또 고향이 어딥니까?
예산.
예산이죠.
응.
예산 옆에 바로 홍성이 있거든요.
아, 자주 왔겠네.
아, 바로 이곳이 바로 제 홈그라운드가 되겠습니다.
아, 그러면은 오빠의 이 홈그라운드니까 여기 잘할 것 같은데 일단은 아침밥부터 먹고 시작해요.
예. 예.
나는 이 먹지 않으면 이게 텐션이 안 올라가더라고요.
그렇죠. 이 시장에 오면 꼭 가야 될 식당이 있어요.
어디예요?
정말 맛있는 식당.
진짜로?
예.
아.
깜짝 놀랄 거예요, 정말.
깜짝 놀랄 만한 맛을 찾아서 우리 시장 자랑 점포로 출발!
안녕하세요.
어머,
오랜만에 뵙습니다.
오, 진짜 단골이신가 봐요.
그러게요.
윤희 씨, 제가 이 집 단골, 단골이거든요, 제가.
맞네, 맞네.
네.
잘 나오시더니 이렇게 뜨문, 뜨문하게 오시고 진짜. 아유, 바빠지시니까 안 나오셔가 내가 너무 반가워요, 진짜.
아, 근데 오랜만에 뵈니까 더 젊어지셨는데요?
그래요?
예.
아, 고마워요.
<laughs> 아니, 여기 평소에 성희 오빠뿐만 아니라 단골 손님이 굉장히 많은 식당이라면서요?
많으시죠?
제 기억으로는 여기가 이 층까지 돼 있거든요.
오.
진짜 사람이 앉을 자리가 없을 정도로 그래서 젊은 층들도
야.
메뉴가 뭘까요?
많이 와서 먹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요, 우리 한번 얼마나 맛집인지 저는 처음이니까 제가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할게요.
네.
이곳에서 추천하는 첫 번째 메뉴, 아, 홍성한우 육회네요.
오, 육회.
네, 맞습니다. 달걀지단과 대파, 참기름에 깨소금과 고추장 양념까지 더해서 조물조물 버무리며 완성되는데요.
저는 사실 여기 왔길래 이제 새우젓이라든지 아니면 젓갈 종류를 먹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고기가 있네요.
소불고기가 되겠습니다. 소불고기. 영어로 말하면 cow fire beef.
네?
아우, 네.
<laughs>
오, cow fire beef. 예, 과연 그 맛은 어떨까요?
아, 이거는 그냥 보기만 해도 맛있네요.
과연, 과연.
어, 신성 씨가 입맛을 다시면서 열심히 관찰을 하시긴 하는데요. 어?
오,
자, 우리 박경윤 씨께서는 지금 현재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지금 눈이 동그래졌습니다. 네, 네.
오, 자막이 나가서 다행이네요.
아우, 야, 네.
어우.
내 마음은 너무 제대로 읽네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와.
야, 여기에 맛집인 이유가 있었네요, 진짜.
엄청나죠? 네.
예. 입안을 그냥 정말 뜨겁고 달짝지근한데 이 속에는 진짜 시원한 선풍기 바람, 에어컨 바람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럼요, 그럼요.
오.
와, 자, 그렇다면 한우 육회 맛은 과연?
와, 궁금해요.
후루루루루, 쏙, 쏙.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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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어머나.
아니, 그래서 맛이 어떻다는 말을 좀 해주세요, 말을.
야, 이게 육회가 원래 잘못 먹으면 느끼한 거 알죠? 근데 이거는 느끼한 맛이 하나도 없고 진짜 갓 잡아가지고 회를 정말 썬 듯한 그런 느낌에 이게 탱글탱글하고 쫄깃쫄깃하게 그냥 다 있고.
그렇죠, 그렇죠. 예. 네. 오. 배와 육회가 또 찰떡궁합이거든요.
응. 응.
분명 제가 봤을 때 둘이 한 나이가 네 살 차이가 될 것 같아요. 왜냐, 네 살 밑으로는 궁합을 안 본다.
음.
아우, 그만큼 궁합이 잘 맞는다는 거죠.
아.
그, 그러게요. 신성 씨가 말한 그 네 살 차이의 한우와 배의 조화인 육회 맛은 어떨까요?
어, 그렇죠. 입안은 달짝지근하고 뜨거운데 육수는 선풍기가 지나가듯 시원하다는 불고기.
이야, 이게 바로 청정지역 홍성에서 자라는 한우 본연의 맛 아니겠습니까?
여보,
진짜
아, 오빠 이거
다
맛있는데?
진짜 이게
드셨어?
예?
맛이 아니요, 아니요, 언니.
다 드셨어?
아니요.
아유, 무슨 소리야, 언니.
너무 맛있어가지고요.
아니, 일 인분 더 추가하려고 그랬는데요?
에? 아니, 저 이럴 거 많이 했어. 빨리 빨리 나, 빨리 나오셔, 빨리.
어, 그래요?
아유.
빨리 나오셔, 봐, 얼른. 빨리 도와줘.
이거를.
그래, 그러면은 단골 손님이 성희 오빠가 좀 도와줘요.
응, 빨리 나와봐. 어. 빨리, 빨리 나오셔, 빨리 도와줘.
아니, 아니, 이제 안 돼, 언니.
빨리 먹고 이래, 빨리 먹고 이래.
아니, 무슨 먹고 이래, 언니. 먹다가 자, 걔도 안 건드리는데 나를 건드리네?
빨리 먹고 이래.
어?
네, 이 광천불고기 육수의 주재료는 바로바로 이 표고버섯인데요.
이거 고기 육수 내는 거, 불고기 육수, 육수 내는 거예요. 이게 썰어서 이렇게 말려야 되니까 좀 도와주셔야 돼.
음, 이 표고버섯을 썰고 말리고 끓이는 작업을 끊임없이 해야 한다고 합니다. 성희윤이도 아주 정성스레 버섯을 썰었다고 하네요.
어우, 근데 양이 어마어마한데요?
오. 네, 그런데 이 표고버섯을 많이 넣어야지 감칠맛이 제대로 우러나오고요. 국물이 짜지 않다고 하네요.
어, 요게 비결이었네요. 예.
음, 네네.
한약재 우려내는 듯한 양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엄청 푹 고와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보기만 해도?
음, 여기에 이 년 숙성한 마늘 간장과 새우젓까지 넣어주니 뭐 맛이 없을 수가 없죠.
어우, 성희 씨 손님 응대까지 나섰네요.
와, 어, 우리 윤희 언니는 고기도 구워요.
오,
어, 계속해서 이어지는 업무. 그야말로 한우 먹은 만큼 제대로 일하시네요.
어, 그러게요.
그럴만하죠.
언니, 저희 이만 이제 가볼게요.
아, 가긴 어디 가요?
오빠, 뒤도 돌아보지 말고 앞만
어. 왜, 왜?
안 돼, 안 돼.
보고 가.
이거 다
아니야, 오빠 뒤도 돌아보지 마.
왜, 왜? 아, 아,
보면 안 돼! 보면 안 돼! 아, 왜 자꾸 뒤를 돌아봐요? 원래 사람이 떠날 때는 미련 없이 떠나는 거예요.
아니, 아니, 그래도.
연인 사이도 그냥 칼처럼 딱 끊어야 된다고. 자, 어, 야, 괜찮아, 괜찮아.
아니, 그래도 내가 치우다 말다 와가지고 좀 너무 그렇긴 한데.
아우, 저기 일하시는 분이 몇 분이나 계신데 우리 없어도 다 돌아간다고. 우리 지금 바빠요, 바빠. 헉!
거기서 뭔가 노랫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 어?
음?
우와. 헉?
오빠, 이거는 대단한 실력자분이신데?
나보다, 그러니까. 엄청나신데?
야, 아니 오빠, 오빠 긴장 좀 해야 되겠는데?
어.
아니, 실력파 가수의 정체가 누구? 아, 이거 라이브였어요?
오?
줄인데 자꾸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을 어찌
오!
하셨어.
어우, 흥이 남다르시네요, 진짜.
사셨소.
이 노래의 주인공 분이신가 봐요.
네, 십팔 년 전통 젓갈집을 운영하시는 김봉진 사장님.
아니, 어머님께서 별별 노래방 신청하신 분 맞으세요?
네.
야, 아니 근데 제가 볼 때는 굳이 신청 안 하시고 역에서 노래를 부르시는 가수가 되셔도 되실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혹시 광천 토분시장의 초대 가수 아니신가요?
네. 그러니까 아니,
아닙니다,
<laughs>
어떤 이유에서 신청하셨어요?
아닙니다. 아, 이제 제가 여기서 한 이십 년 살았어요. 살다 보니까 외롭고, 어, 엄마도
네네네.
음,
보고 싶고, 이제 형제가 많은데 다 뿔뿔이 헤어져 있으니까 형제들도 보고 싶고, 그러다가 우연하게 신성 노래를 딱 들었어요.
어.
애정이 꽃피는 시절. 그걸 딱 듣고 막 울었어요.
아.
엄마도 보고 싶고, 언니도 보고 싶고.
아,
음, 네.
그러다가 이제 신청을 했죠.
자, 오늘은요, 제가 볼 때는 이제 신청곡보다는 어, 대결곡으로 갑시다.
대결곡.
아, 그럼 또 데스매치.
워낙 또 실력이 있으시니까.
네네.
데스매치가 되겠군요. 네.
그리고 심사위원은요, 저를 비롯해서 우리 회장님과 함께.
네네. 상인 회장님과.
네.
아.
이름하여 TJB 생방송 투데이 시장스타를 찾아라!
찾아라.
참가번호 일 번 뉴스타 신성! 일단은 이 무대 동선을 얼마나 잘 활용을 하는지, 그다음에 이 눈빛,
네.
어우, 전문가답네요.
손짓, 바디랭귀지 이런 거를 일단은 심사 기준으로 삼았고요.
네.
그다음에 이 펜을 장악하는 그 능력, 이런 거에 맞춰서 심사를 보도록
역대 심사위원 중에 가장 노래를 못하시는 분이죠.
네, 가장 믿음이 안 가는데요.
하겠습니다. 두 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늘 심사와 관련해서 우리 전문가인 경윤 씨가 계시기 때문에
네?
어, 네.
저는 우리 참가자의 모든 분들의 율동만 보겠습니다.
아, TJB 공식 김성수 씨.
네.
예.
갑니다. 참가번호 일 번 신성. 훤칠한 키의 밀크 왕자. 동굴에서 울리는 듯한 강력한 저음이 매력이죠.
네, 오늘 부를 노래는 애정이 꽃피던 시절입니다.
저 사람 만나던 그날
아, 가습기 보이스.
아.
얼굴을 붉히면서 철없이 매달리며 춤추던 사랑의 시절, 우리 사랑 꽃 필 때, 아, 아,
어, 무대 매너 좋아요.
오, 그러게요.
아, 잃어버린 첫사랑 생각이 납니다. 애정이 꽃피던 시절.
와, 좋습니다. 자, 이어서 참가번호 이 번.
엄마 계신 곳까지 나를 나를 데려가다오. 영도다리 난간 위에서 남포동 뒷골목에서
슬픔을 노래로 극복하는 홍성시장 최고의 가창력 보유자 김홍진 사장님.
오.
아니, 진짜 이 대결이 팽팽한데요?
부르는 이름 엄마 엄마 엄마를 찾는
아, 근데 사연을 듣고 들으니까 뭔가 더 이렇게 좀 진하게 다가오네요.
음, 네.
자갈치 아지매.
어, 너무 잘 부르시는데요?
예. 어머니 노래 들어보니까 진짜 부산에 가고 싶었어요.
아.
자갈치 시장에 갈 뻔했습니다.
<laughs>
아, 그 정도로 많이 끌려가지고.
네.
아, 네네네. <laughs>
사실 아침도 안 먹었거든요.
어.
그래갖고 어, 그러니까 좀 안 나온 것 같아.
공복에 부르셨구나. 아, 예.
아쉬우세요?
생각보다 아쉬워요.
음.
오늘 점수 차이는 단 일 점 차이로
일 점 차.
오.
승부가 갈렸습니다.
일 점 차요?
떨립니다.
회장님 준비되셨죠?
예.
네.
회장님 발표해 주세요!
아.
광천 전통시장 오늘의 노래 대결 우승자는
잠시만요!
오, 왜 그래요?
오, 왜, 왜요, 왜요, 왜요?
왜, 왜, 왜?
마음의 준비가 안 됐어. 자, 다시 한번 두구두구두구두구!
자, 결과는 광천아지매 김봉진 사장님 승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예. 아, 축하드립니다. 아, 예. 아.
죄송해요.
자, 우승 소감 한번 들어볼게요.
어, 이 첫째는 이렇게 신성 씨가 제가 신청한 노래를 불러주셔갖고 너무너무 고마웠고 속으로 많이 울었고 또 이렇게 다 여러분들이 합심하여 다 와서 응원해주고 그래서 너무너무 좋았어요.
네. 음. 전통시장 스타를 찾아라 미션 클리어! 같이 삽시다, 살아봅시다, 같이 삽시다! 아, 같이 삽시다를 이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네네네네네.
예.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회장님, 사실 저희가 시장에서 항상 진행을 했었는데 여기는 시장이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요.
그렇습니다. 아, 여기는 우리 시장의 보고인 광천 토굴입니다.
어, 토굴.
오, 토굴을 꼭 보고 가야 된다.
오.
이런 말 때문에 저희를 이곳으로 부르신 거네요.
네. 예, 그렇습니다.
왜 이렇게 유명한 건가요?
그 유래는 저희 서해안에서 상선이 그 옹암포구로 들어왔는데 그때 당시에 저장시설이라든가 이 냉장고실이 없을 때예요.
네.
일제강점시에 마을 피난굴이 있었어요.
네네네.
거기다가니 숙성을 시키다 보니까 우거지도 안 지고 냄새도 안 지고 그 맛이 구수한 맛이 났어요.
음.
그러면서 이제 그 전국에 유래가 되면서 소비자들이 많이 찾고 계신 게 우리 명성을 갖고 있는 광천 토굴젓입니다.
야.
음,
오, 젓갈.
와, 여기 들어가 보니까 무슨 땅굴에 들어온 그런 기분이.
와, 젓갈 발효의 최적 온도가 있잖아요.
음, 그렇죠. 십사 도에서 십오 도로 유지하는 것이 광천새우젓의 이 숙성 비결이라고 하네요.
안녕하세요.
예, 성이 윤이 왔네.
예. 어, 네.
아유, 왜 이렇게 늦었어요? 나 한참 기다렸네.
와.
아, 진짜요?
예.
근데 보니까 이게 육,
우와!
새우젓 좋은 거 구경시켜 주려고.
이게 그 육젓이죠?
네, 육젓.
와, 이게 새우 중에도
예.
응.
이게 뭐 오젓과 육젓이 있는데 육젓은 좀 더 이렇게 살이 많이 붙어가지고 오동통한 그 육젓 맞죠?
응.
아유, 확실하게 알고 계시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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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육젓은 음력 유월에 생산되는 것으로서 가장 살이 많이 찐 시기에 잡힌 거를 육젓이라고 합니다.
네.
예, 요거는 이제 반찬으로 무쳐서 드셔도 좋고 김장하실 때 쓰시면 더 깊고 시원한 맛이 나죠.
오.
여기까지 오셨으니까 육젓 하나씩 잡숴보시죠.
예, 예. 와, 이 귀한 거를, 예.
야.
짜요. 짠데 맛있어.
뒷맛이 칼큼하죠.
예. 예, 예, 예.
예, 이게 이제 토굴 새우젓이 그
음.
음.
서서히 숙성이 돼서 깊은 맛이 우러나는 거기 때문에 첫 맛은 짜지만 뒷맛이
네. 깔끔하네요.
뒷맛이 중요한 거네요.
깔끔하고 예, 담백한 맛이 나죠.
요게 지금 숙성이 얼마 정도 된 거죠?
요거는 지금 한 일 개월 반?
일 개월 반이요. 오.
그러면요, 사장님, 오늘 싱싱장터 같이 삽시다. 오늘은 요 젓갈로 한번 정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오빠 어때요?
아주 좋아요. 이 육젓을 저희가 어디에 가서 팔으면 좋을까?
응.
네.
아, 지금 코로나나 예, 뭐 장마철이 돼가지고 장, 재래시장 장사가 좀 잘 안 되는 편이에요.
예.
예, 상인들이 다들 걱정하고 있, 있을 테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네.
재래시장으로 가셔서
네.
응.
예, 한번 열심히 팔아보시죠.
아, 그러면 저희가 오늘 이 육젓을 열심히 한번 팔아볼게요.
예.
네.
네, 그러면 우리 다 같이 한번 같이 삽시다!
싱싱장터 같이 삽시다. 홍성 토굴 새우젓 완판을 목표로 성이유니가 달려갑니다.
네, 새우젓 완판 기대되는데요.
와우, 예.
어, 여긴가 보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니 저희가 토굴에 갔다 왔는데 이 육젓을 보고 왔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엄청 좋더라고요. 맛도 좋고.
그렇죠.
그래가지고 오늘은 진짜 자신 있습니다. 왠지 장사가 잘 될 것 같아요. 아니 그럼 만약에 손님이 왔다 그러면은 한 어느 정도씩 좀 사가세요?
어느 정도요?
응.
요새는 어획량이 좀 줄어가지고 좀 줄었어요.
응. 응.
음,
처음에 그 전에 쌀 때는 한 오 킬로그램 사가는 분이 지금은 한 삼 킬로그램 정도?
예. 삼 킬로그램.
음,
예.
어. 오늘 저희를 믿고서 한번 이 분위기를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예, 오늘의 목표 얼마를 팔았으면 좋겠다.
네, 많이 좀 팔아주세요. 너무너무 힘들어요. 오늘은 목표 한 삼십만 원만 해도 하루 괜찮아요.
예. 삼십만 원.
음, 삼십만 원이요.
네.
자, 오늘 성이윤이 싱싱한 육젓을 비롯해서 황석어젓, 오젓까지 다양한 젓갈들을 판매해야 합니다.
자, 지금 새우젓이 왔습니다. 여러분들 앞에 오셔서 새우젓 구경도 하시고 맛도 보시고. 자,
맞습니다, 맞습니다. 자, 여기에는요, 온갖 젓갈이 다 있습니다.
다시
자, 이렇게 시선 끌기용 춤과 노래, 어, 발동 거네요.
오,
왠지 그녀가 왔을까?
아, 어, 근데 손님이 없어요.
그러게요. 그러니까요. 근데 약간 둘이 이제 듀엣 같은 느낌이 들긴 해요.
네.
예.
오늘은 저희가 광천시장에 왔는데요.
자, 지난주에 성공했던 라이브 방송도 일단 on air 했어요.
어, 오늘 저희가 팔아야 될 물건은 바로 어, 새우젓 아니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저번 주에도 너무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두부가 완판이 됐기 때문에 오늘도 여러분들의 힘을 한번 믿어보려고 합니다.
그죠, 그죠, 그죠. 도움이 절실합니다.
그 사장님 표정 보이시죠?
절실합니다. 우선은 한번 보여드려야 되죠.
네.
여기
믿어도
맞아요, 맞아요,
보시면
되나 하는
맞아요.
어,
네.
표정이세요.
이쪽에는 뭐 우선은 뭐
어.
근데 비가 많이 와서.
어, 육젓이 있고요. 어, 그리고 또 황석어젓, 그리고 까나리 액젓.
어? 네. 까나리 했죠.
아우, 네. 빨리 오셔서 한번 맛을 보시고 어, 정말 맛있습니다.
음. 네.
진짜 대한민국에서 이렇게 맛있는 젓갈은 없을 거예요.
아, 맛은 포장을 하지만 이게 코로나의 장마까지 전통시장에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안 계신 게 현실이네요.
아, 맞아요, 맞아요.
예.
여러분, 저희가 하다 하다 못해서 이제는 네, 손님이 찾아오지 않으면 우리가 찾아가리라.
방판을 합니다. 방판. 갑니다. 아우.
네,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니 이 정도면 단체로 어디 휴가 가신 거 아니에요, 다들?
오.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꽂힌다. 진짜 싸늘하다. 하나도 못 팔 것 같다.
속마음인 거죠?
나는 판매만 하면 돼.
네.
어, 너,
새우젓은 도굴에서 나왔고 판매는 아니, 괜한 말을?
너구리 <laughs> 형사가 오셨네요.
아유, 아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이거.
분위기 더 싸해진 것 같아요.
아유, 정말 진짜 파리도 한 마리 없어.
아, 정말 장사도 안 되고 이거.
아, 이렇게까지 하면.
이런 일이 진짜 한 번도 없었는데,
아.
맞아요. 한 번도 없었어요.
와, 이러다 진짜 오늘 실패하는 거 아니야, 진짜?
이러면 오빠, 우리 진짜 자존심이 너무 상하지 않아요?
아, 정말 진짜.
응.
아우.
네, 이렇게 그야말로 파산 직전에 구원자가
어머, 언니, 안녕하세요.
어, 어유.
등장했다고 하네요.
어, 예.
뭐 필요하세요, 언니?
새우젓 사러
오, 네.
예, 예.
아유, 새우죠?
왔는데요.
이왕에 좀 많이 사셨으면 좋겠다.
그러니까요.
응.
이런 통을 한 통을 살라고 그래요?
제 좀 좀 살려주세요. 이, 이 사이즈 한 통 사신다고요?
네.
어, 저 잠시만, 사장님. 어, 드디어, 드디어 저희가 첫 개시를 합니다.
한 통에 올해는 오십육만 원.
네?
오십육만 원.
우와, 오십육만 원?
그러면은요.
우와.
네.
아니, 잠시만요.
네.
오십육만 원이면 저희가 오늘 목표치가 삼십만 원인데 이거 완전 두 배 정도 따지고 보면.
그러게요.
네.
언니 괜찮아요?
네.
언니 일단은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저희 어머니 마음 변하기 전에.
감사합니다. 와.
네.
맞아요. 해, 한번 새우젓다 보면 물리기 있기 없기?
없기. 그리고 어획량이 줄어서 그런지 새우젓 가격이 작년보다 오르긴 했다고 해요.
없죠.
아, 그래도 질은 정말 보장을 하고요.
네네.
예, 가족과 함께 나누기 위해 통 큰 구매를 하셨다고 합니다. 또 오늘의 상품권으로 현명한 소비를 실천하셨네요.
인터뷰 타임! 야, 언니, 아유, 그런데 새우젓을 이만큼이나 사가지고 가셔가지고 어디에다 쓰시려고요?
네. 김치도 담고 아들도 주고 동생들도 주고 그래요.
응. 응.
아, 마음이 따뜻하시네요, 진짜.
야, 우리 어머님이 다 이렇게 베푸시는구나.
네, 김치도 많이 담아요.
예, 세봤는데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와, 어머니. 야, 우리 어머니. 우리 어머니 덕분에 목표 금액을 더 뛰어넘었어요, 지금.
거의 두 배예요.
와, 대박, 대박. 어머니 정말 감사합니다.
야.
아우.
언니, 젓갈 살 때는 무조건 어떤 시장?
광천시장.
와, 어머니. 와.
새우젓 살 때는 무조건 어떤 시장?
그러니까.
광천시장!
아, 진짜 오늘 못 파는 줄 알고 너무 마음 졸였는데 마지막에 어머니가
음.
아니, 성희 씨 뭐 하고 있어요?
예, 예, 무슨 뭐 무슨 배달이요?
배달 가야 되는데.
무슨 배달?
아, 신선한 저기 채소 야채 배달 빨리 빨리.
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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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달려라 배달의 엠씨 성희윤이가 찾아갑니다.
예, 예.
배달 갈 물건이 어디 있는가요?
네, 오늘 배달을 위해 도착한 곳은요, 사십 년 전통 광천시장 채소 가게입니다. 오랜 세월 시장 터줏대감으로 자리 잡은 가게인데요.
이야, 이거 방송 최초로 우리가 항상 배달 나갈 때 들고 다녔는데 이동수단이 생겼습니다.
어. 아.
아우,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우.
일로 오셔요.
예, 아우. 사장님, 여기 채소 장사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네. 채소 장사한 지는 여기는 이사 온 지가 한 일 년 정도고 다른 데 한 사십 년 건 했죠, 장사를.
예. 사십 년. 와, 진짜, 와.
야, 우리 사장님 채소 장사 경력만 해도 어마어마하신데 우리 사장님 채소들은 다 어디 거예요?
예, 여기 홍성군에서 다 나오는 거예요.
네. 어.
여기 토질이 좋아서 토질이 좋아서 여기서 다 뜯어오고 심고 다 하는 거예요.
예.
그러면 이 으뜸이 채소 우리가 배달 갈 곳이 어딘가요?
예, 능이백숙이요.
능이백숙집.
오.
능이백숙집이면 거의 채소가 많이 쓰이니까요.
맞아요, 맞아요.
예, 많이 쓰죠. 예.
그러면 우리 사장님께서 좋은 채소들을 엄선을 해가지고 실어주시면은 저희가 배달을 후딱 갔다 올게요.
네네네.
예, 알았습니다.
예.
네, 사장님이 인심 좋게 팍팍 실어주신 채소들을 싣고 이제 성희윤이 배달 출발!
능이백숙집으로 아, 출발!
출발!
아, 근데 달려라 배달 엠씨인데 왜 걸어가는 거예요?
오, 달리긴 달려야 하는데 배달 물건 쏟는 것보다 낫지 않아요?
아, 중요하죠.
조심조심 물건을 싣고 가는 우리 성희와 윤희네요.
아, 어, 어, 덜컹덜컹한다, 오빠.
예. 배달 왔습니다. 어우, 예.
아유, 왜 이렇게 늦게 왔어요?
아, 죄송합니다.
아이고, 너무 빠지게 기다렸네.
아우, 예, 아우, 잠깐 이거를.
그 좀 늦게 도착하긴 했지만 그래도 배달은 이젠 성공이죠?
음,
아유,
예.
네.
양파. 아, 근데 상인분들께서 여기 그 능이백숙집이 굉장히 유명한가 봐요. 여기로 가라고 하셔가지고, 예, 예.
맞아, 맞아, 맞아. 모른다고 하는 게 아니라 점포들이 엄청 많은데도 어, 절로 가면 된다, 절로 가면 된다, 절로 가면 된다 다 알려주시더라고요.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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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이거 장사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 언니?
저희가 한 삼 년 정도 됐어요.
아, 삼 년.
어?
예.
아, 그러면은 사실 이렇게 오래 계신 거는 아니잖아요.
예, 예, 오래되진 않았어요.
여기 자랑 좀 한번 해주세요. 여기서 사실 삼 년밖에 되지 않았지만은 이런 게 정말 좋다. 잘 적응하고 있다, 이런 거.
아, 여기 상인분들이 인심도 너무 좋고 야채도 싱싱한 걸로 잘 주시고 그리고 새우젓 같은 것도 좋은 걸로 해서 잘 대주시고 그래서 많이 정이 들었어요.
네, 네. 네.
예.
아.
하나, 아, two, 아, one, two, three, four. 광천시장 가면
라디오 방송국도 있고
인심도 좋고 정도 많고
맛있는 새우젓도 있고
최고의 맛집도 많고
새우 분수대 있고
토굴도 있고 오늘도
성이와 광천 전통시장에서 장보고 가요.
유니 광천 전통시장에서 장보고 가요!